이박 삼일의 일정이 다 끝나고 지금 차량 작업이 완전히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 열, 이 열 나파 가죽으로 교환이 진행됐고요. 컬러 같은 경우에는 저희 매장의 시그니처 컬러인 이 초록색과 비슷한 나파 가죽의 색상으로 적용이 됐는데요. 고객님이 직접 가죽 샘플을 보시고 선택한 컬러인데 실제로 차량에 적용해 보니까 완전 다른 느낌이지만 순정 같은 느낌의 모델 Y를 완성시킬 수 있었습니다. 어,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 열, 이 열 나파 가죽 교환과 그리고 통풍시트 운전석 조수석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요. 저희 칠이공 클럽에서 진행하는 통풍시트 같은 경우에는 엉덩이와 등에 블로어 타입의 쿨러가 적용이 되고요. 에어컨을 바닥 쪽으로 했을 때 찬 공기가 블로어 모터로 바로 유입이 되기 때문에 일반적인 팬 타입의 통풍 시트보다 훨씬 뛰어난 성능을 발휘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내로 들어가서 이제 가죽 교환을 했을 때 어떤 부분을 좀 유심하게 봐야 되고 저희가 어떤 부분을 신경 썼는지 결과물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모습이고요. 먼저 통풍 시트 스위치입니다. 통풍 시트 스위치는 이렇게 적용을 해드렸고요. 저희가 설치를 할 때 각도를 최대한 유심히 신경을 쓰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살짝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이거하고 대칭이 되게끔, 이게 수평이 되게끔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기본적으로 삼 단, 이 단, 일 단 이렇게 적용이 되고요. 전원선 같은 경우에는 C가잭에 연결이 됐기 때문에 보증 수리에는 전혀 지장이 없지만 만약에 원상 복구를 원하시는 경우에는 원상 복구도 가능하게끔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나파 가죽으로 교환된 엉덩이, 운전석 엉덩이 부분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주름이 없게 하는데 신경을 썼고요. 어, 그리고 이쪽 부분은 타공을 진행을 해서 바람이 원활하게 나올 수 있게끔 그렇게 해드렸습니다. 통풍 시트를 하는 경우에 착좌감이 달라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저희 칠이공 클럽의 통풍 시트 같은 경우에는 추가되는 원단이 착좌감이 달라지지 않기 때문에 어, 착좌감을 걱정하시는 분들에게도 좋은 소식일 것 같습니다. 어, 등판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보조석 모습입니다. 헤드레스트부터 등판 그리고 엉덩이 부분까지 주름 없이 깔끔하게 진행을 해드렸고요. 이 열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어, 보통 나파 가죽으로 시트를 교환하는 경우에는 최대한 순정 느낌을 살리는 데 저희가 집중을 했고요. 그리고 이런 스티치 같은 것도 지금 최대한 돌아가지 않게끔, 이제 삐뚤빼뚤하지 않게끔 굉장히 신경을 썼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이 스티치가 되게 사소한 차이인데 약간만 틀어지더라도 가죽 전체가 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굉장히 유의해서 작업해야 될 필요가 있었습니다. 이 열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헤드레스트부터 등판, 엉덩이 부분 깔끔하게 진행을 해드렸고요. 어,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하게 볼 포인트는 이 안전벨트 부분입니다. 안전벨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이게 패브릭 원단으로 되어 있는데요.
어, 패브릭 원단과 가죽 원단이 이렇게 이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주름이 쉽게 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주름이 안 가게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고요. 이쪽 같은 경우에도 되게 깔끔하게 진행이 됐습니다. 가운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컵홀더가 위치한 자리인데요. 어, 컵홀더 자리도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고요. 어, 이 컵홀더 자리 같은 경우에는 가죽이 따로 벗겨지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순정 가죽 위에다가 다시 덧대는 식으로 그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테슬라 차량 같은 경우에는 조금 독특하게 메모리 폼을 가죽 안에다가 이렇게 폼 건 형식으로 쏘는 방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헤드레스트나 이 중앙 이런 이제 특정 부위 같은 경우에는 가죽을 벗길 수가 없어서 그 위에다가 덮어 씌우는 형식으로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안전벨트 같은 경우에도 고객님들이 많이 걱정을 하시는데 안전벨트도 이렇게 보시면은 잘 나오고요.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벽에서 나오니까 전혀 간섭이 없고 폴딩하는 스위치도 이렇게 보시면은 깔끔하게 이렇게 마감해드렸습니다. 이 열의 전체적인 모습이고요. 그리고 일 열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이번 차량은 출고할 때 화이트 시트 옵션을 추가한 차량이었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화이트 시트 관리가 너무 어려워서 나파 가죽을 교환을 하면서 통풍 시트까지 추가를 했던 사례였습니다. 어, 처음에 이 컬러를 적용을 했을 때는 솔직히 말해서 이게 잘 어울릴까? 라는 물음이 있었는데요. 저희가 샘플 스와치를 한번 대보면서 어떻게 보면 되게 독특하면서 고급스러운 그런 실내 인테리어를 완성시킬 수 있을 것 같다는 기대감도 있었습니다. 근데 실제로 적용을 해봤을 때는 어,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고요. 저희 매장에 다른 고객님들도 지금 몇 분이 방문을 하셨었는데 그분들도 이 차량을 실제로 보고서는 굉장히 고급스럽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어, 그 정도로 이 초록색 컬러가 테슬라 차량에 은근히 잘 어울리는 컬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칠이공 클럽에서는 매장에 방문해 주시면은 저희가 샘플북을 보유를 하고 있고요. 어, 다양한 가죽 컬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직접 눈으로 한번 보시고 만져보시고 차량에 한번 대보시고 가죽 교체를 고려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칠이공 클럽이었고요. 끝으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